간다. 똥, 똥. <laughs> 공 빵꾸 낼라고? 왜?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아이고 좋아 다리가.
<laughs> 왜 산돌아? 나가자고 대기하고 있어요. <laughs> 도리 기지개 펴라. 가자. <laughs> 기지개 펴세요. 출발할게요. <laughs> 출발하겠습니다. 돌시. <laughs> 돌시야. 오늘 아침 일찍 깨, 아, 야, 거기 울싸면 안 돼. 깨 잘라가지고 이 널어놨습니다. 땀이 얼마나 나는지 시겁했네요. 고소한 냄새 나나 산돌아. 요거 이제 참깨거든요. 나중에 털면 참기름 됩니다. 이게. 돌시야. 뭐 그래 궁금하노? <laughs> 방울이 가쁘다. 아이고 아이고. 역시 궁금해하네. 그냥 가는 법이 없네 산돌이는. <laughs> 뭐 그래 궁금함. <laughs> 거기 안돼 안돼 안돼. 산돌 안돼 안돼.
산돌아, 얼른 가라. 안 가고 와, 갔어.
오세요. 들어가고 싶은가 보다. 들어가고 싶나 산돌아. 가자. 못 들어가는데? 가자.
다 했습니다. 와, 땡볕에 죽겠네요. 죽겠어. 이 도로 가드레일이 여기까지라 가지고 여기까지 딱 하고 나머지는 창고에다가 가져갔습니다. <laughs> 요거 이제 마르면 털어가지고 참기름 해야겠죠? 여기 어젯밤에 다 잘랐어요. 아버지 오시면 이것도 싣고 가야 됩니다. 산돌아, 밖에 얼마나 더운지 나가보면 깜짝 놀랄걸? 응? 오늘 하루 종일 자고 나갈라니까 너무 덥고. 형아 생각에는 6시 넘어서 나가는 게 맞다. 어때? 어떠세요? 똥땡이씨. 똥땡이씨 또 잠온다 또. 나갈 준비해야지 똥땡이. <laughs> 엄마 오시면 가자 산돌아. 응? 아이고 아픔했다. 엄마 오시면 출발하자고요. 엄마 아빠 오시면 갑시다. 나가는 순간 깨닫게 된다 산돌아. 아이고 집이 최고구나 하면서. 맞지? 응. 누워. 누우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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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올라당. 누워봐도 잠든다. 안되겠다. 뚱땡이 자꾸 살쪄가지고. 일어나세요 이제 다시. 아저씨 일어나세요. 요새 산돌이 털갈이 해가지고 큰일 났네. 뽕.
내가 매일 뽑아주는데 끝도 없이 나오네. 어휴. 산돌이 돌이 일어났다. 산돌이 일어났다. 쩍! <laughs> 놓쳤다. 산돌이 놓쳤다. 뚱뚱. 잡았다. <laughs> 역시 발 잘 쓴대 산돌이. 패스. 산돌 다시 줘봐. 산돌 다시 줘봐. <laughs> 다시 줘봐. 어? 먹는 건가 봤나? 다시 간다. 똥, 똥. <laughs> 어이구. 잘한다. 박산돌 발차기. <laughs> 귀여워. 어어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있어? 다시. 재밌다, 산돌이 다시. 다시 하자. 자, 따다. 오! 바로 잡았어. 와, 이 산돌 기술자네, 이제. 오! 산돌 근데 왼발만 쓰네, 니는? 니 왼발잡이가. 자, 도리. 산돌 자. <laughs> 왜 저래? <laughs> 아우, 네, 네. 공 빵꾸 낼라고? <laughs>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오, 잘한다. 잘한다. <laughs> 아이고, 잘한다. 갑자기 진지해졌어. 어떻게 했어? 야! 공 갖고 와, 산돌이. 왜? 공 치웠어, 산돌아. 없어. 공 다시 달라고? 공 아까 치웠는데, 산돌이. 해줄까? 요? <laughs> 주세요.
주세요. <laughs> 다시 패스했다. 잡아! 어디로 갔어? 삼촌 공 어디 갔어? 갖고 와, 빨리. 공 어디 갔지? 너쳐놓고 왜 안 갖고 와? 어디 갔노? 공 없어졌다. 아, 있다. 선조 간디. <laughs> 잡았다. 잡았다. 산돌 잡으러 갔다. 이히히. 이히히. 다시. 오! 오, 잘 잡는다, 한돌이. 다시. 와! <laughs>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어이, 금방 흥미를 잃어버리네. 근데 왜 불렀어? 또 하자고 불러놓고. <laughs> 왜? 왜 또 오는 거야? <laughs> 뚱땡이라 가지고 체력이 약하다. 박산돌이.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말도 잘 들어요.
나도 좋아할테다.
응? 니 처음 본 사람한테 이렇게 하면 임마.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
어? 너 데리고 가면 어떡할래? 우리 집에 살래? 우리 집에 살래, 나?